아, 엄마, 아. 아, 아이고, 찌찌, 아이고, 찌찌, 이거 아까 찌찌잖아요. 엄마, 까자주세요. 까자, 아, 까자, 아, 까자, 아. 아이고, 이거 맛없어. 이건 맛없는 거예요, 아주. 아이고. 엄마 까자주세요. 엄마 까자, 엄마 까자, 아. 까자, 아. 어, 아이고, 맛없어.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사람. 엄마, 아, 엄마 까주세요. 아. 아. 아이고, 맛없어. 아이고, 이게 뭐예요. 아이고, 도현이 사람 보세요. 아이, 장난꾸러기 사람이네. 음, 너무 장난꾸러기지? 음, 장난꾸러기. 음, 장난꾸러기야. 응. 응. 엄마 꺼져주세요. 아. 엄냠냠냠, 엄냠, 엄냠, 엄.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아이고, 짜. 음, 되게 맛있어, 냠냠. 안녕, 대니 안녕. 안녕 해주세요. 안녕.